자, 본문 학습하기 전에 동사에 동그라미 치시고 전명구 묶으시고, 그죠? 당연히 부사도 묶으셔야 돼요. 가서 해가지고 오세요. 접속사는 세모 치고 요거 반드시 해서 무슨 내용인지 혼자 읽어보고 내가 읽어본 게 어, 맞는지 아닌지 요거 꼭 생각해 보세요. 책이 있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안녕? 나는 쌤이야. 그랬죠? 그래서 나는 살아. 우리 할머니와 함께. 그리고 할머니는 대단한 요리사야. 그랬고요. 자, 할머니의 직업이 요리사라는 걸까? 그게 아니라 요리가 잘함. 이럴 때도 영어로는 뭐 직업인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She's a great cook. 뭐, 뭐 있을까? She's a great 이런 것도 해. She's a great mother. She's a great grandmother. 그러니까 직업인 것처럼 그 사람의 정체성인 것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어, 직업이 아닐 수도 있어요. 직업일 수도 있어. 그래서 이거는 뒤에 무슨 얘기를 하는지 들어보셔야 돼요, 항상. 자, 그녀는 만들어요. 맛있는 음식을. 그랬죠? Just like magic. 딱 매직처럼, 마술처럼 어, 음식을 만들어요. 우리는 종종 빈도부사죠? 요리해요. 함께. 사실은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오고 그냥 일형식 문장입니다. 이해했죠? Thanks to her. 그녀 덕분에 I can make. 나는 만들 수 있어요. 어떤 단순한 요리들이네요. 그러니까 내가 요리 몇 가지는 할 줄 알아. 아주 심플한 거지만. 그게 뭐냐면 mac and cheese is one of them. 내가 할 줄 아는 몇 가지 중에 하나예요. Mac and cheese가. 우리 아가들은 mac and cheese가 뭔지 잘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 and I can make, 난 만들 수 있는데 그것을 아주 잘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것은 네, 이거죠. 대명사 나오면 항상 뭔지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어, one은 앞에서 말한 명사 중에 하나일 때 이야기하고 어, 정해진 하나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런 것도 아니고 뭐 하여튼 어떤 순서를 정하거나 우열을 가리지 않는 그냥 아무거나 하나. 그래서 옛날에 얘기 많이 했... 자, 상자 속에 귤이 들어있다고 칠게요.
자, can I have one? 했을 때 이 중에 어떤 특별한 특정한 귤을 달라는 얘기가 아니, 아니죠. 그냥 아무거나 랜덤으로 한 개만 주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one은 그런 거예요. 자, mac means mac은 의미하는데 마카로니 해서 마카로니는 사실은 영어는 아닙니다. A type of pasta 그랬죠? 파스타의 고장은 이탈리아고 마카로니는 이탈리아어예요. 하지만 미국 사람은 자기 맘대로 줄여서 mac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많은 미국인들이죠. 여러 명이죠. 좋아해요. 이 음식을. 그죠? 뭐냐 하면 mac and cheese요. 그 조리법. 자, 레시피, 레시피라고만 알지 마시고 조리법은 단순하고 그래서 당신은 만들 수 있어요. 그것을. 또 역시. 그러니까 너도 나도 그걸 만들 수 있지만 당신도 그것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여전히 mac and cheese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뭔지 아시죠? 이거 여기에 있다. 그 조리법이 얘가 주어, 얘가 동사입니다. 원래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어순이 정상적이죠. 얘는 어떻게 했어? 동사 나오고 그 다음에 주어가 나왔어요. 자, 얘는 사실은 일반적이지 않다 해서 도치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도치가 뭐야? 위치를 뒤집었다. 이런 얘기예요. 아, 좀 이건 어려운 말인데 여기서 그런 것까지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미리 얘기해 줄게요. 자, 너는 필요합니다. 그래서 뒤에 뭘 길게 쓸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썼어요. 당신이 필요한 것 이런 식이지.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런 게 필요한 것. 당신이 필요한 것. 마카로니, 치즈, 우유, 버터, 밀가루, 소금 이랬고요. 자, 밀가루와 꽃은 발음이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 얘는 도대체 이름이 뭐야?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꽃하고 발음이 같으면 정상, 정상입니다. 그렇죠? Boil the macaroni 그랬고요. 자, boil 끓여라. 그렇죠? 다짜고짜 동사를 잠깐 끓여라 였어요. 마카로니를 끓여라. 그 다음에 녹여라. 버터를 팬에. 팬 뭔지 아시죠? 왜 안 넘어가지?
다음에 더해라. 그 밀가루와 소금을. 그리고 더해라. 우유와 우유를 더하고 그리고 저으세요. 자, and로 하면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순서도 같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선 우유를 저은 다 섞은 다 아, 더한 다음에 그리고 저으세요. 천천히. 그 다음에 끄라, 꺼라죠. 네, 불을 꺼라. 더해라. 치즈를 더하고 다시 저어줘라. 그죠? 그 소스는 준비됐다. 그죠? 자, 저어라. 아, 섞어라. 그 소스를 마카로니랑 같이 잘 섞어주세요. 그 다음에 구워라. 그것을 뭘까요? 이렇게 잘 섞은 것. 섞은 그것을 어, 얘가 부사입니다. 놀랍게도 about이 대하여가 아니고요. 여기서는 약 이렇게 해서 십오 분 동안 섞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타라 하면 뭐 우리말로 짜잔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The mac and cheese는 준비됐어요. Ready now. 지금. 자, it looks delicious. 자, 그것은 맛있게 보인다. 그래서 감각동사 다음에 형용사. 그것은 냄새가 납니다. 감각동사 good 형용사. 좋은 냄새가 납니다. 좋게 냄새가 납니다. 아니, 좋다는 게 음식이나 이런 거 중에는 뭡니까? 맛있는 냄새. 그래서 자, 당연히 얘는 mac and cheese예요. 오! 있다. 뭐가 있어요? 하나의 비밀 팁이, 뭐 비밀 조언이 있어요. 우리 할머니가 가르쳐 주신. 자, 더해라. 사랑을. 자, 얘 명사입니다. 그리고 어, 나눠라. 그 음식을 with your family and friends. 너의 가족과 친구들과 같이 음식을 나누어라. 이런 얘기고요. 수고하셨습니다.